Nespresso, what else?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주인입니다. 오늘은 지난 3월 출시된 네스프레소 신상 머신이죠. 버츄오팝 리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며칠 전에 오랜만에 제가 그 소공동에 있는 롯데백화점 본점에 다녀왔어요. 근데 지하 1층에 갔더니 네스프레소 팝업 스토어가 떴더라고요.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넣어서 마시는 걸 좋아해서 저희 집에는 원래 사무실이나 1인 가구가 많이 사용하는 오리지널 캡슐 사용하는 머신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팝업 스토어 가서 봤더니 오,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은 기능이나 이런 설명 듣기 전에 그냥 예뻐서 샀습니다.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어요. 검정색, 흰색 이런 무난한 컬러부터 시작해서 민트색 혹은 빨간색처럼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까지 총 6가지가 출시됐습니다. 본인의 취향에 맞게 기기의 색상을 고를 수 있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머신을 구매한 롯데백화점 본점 지하 1층의 팝업 스토어가 너무 예쁘게 꾸며져서 소비 욕구를 굉장히 자극하더라고요. 커피 머신인데 맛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사실 작은 사이즈의 오리지널 캡슐도 이미 충분히 여러 가지 맛의 에스프레소와 룽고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버츄오팝은 10만원대로 크레마를 즐길 수 있죠. 버추어 캡슐은 통통한 정도에 따라 세 가지의 사이즈가 있거든요. 버츄오팝은 이 세 가지 사이즈의 캡슐을 모두 활용해서 5가지의 다양한 커피 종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크레마를 즐길 수 있는 머신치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4월 20일 기준 인터넷에서 네스프레소 버츄오팝을 검색해보면 인터넷 최저가가 13만 9천원입니다. 그런데 롯데 팝업스토어에서 구매한 가격을 보시면 이게 영수증인데요. 13만 2,100원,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싸죠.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소비를 미룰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뻐서 덜컥 샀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건 편의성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편의성이라 함은 위생관리 측면에서의 편의성입니다. 네이버 검색어를 살펴보면 네스프레소 머신의 머신 자체보다도 머신의 청소, 세척이 상위 연관 검색어로 뜨고 있죠. 그만큼 커피 머신의 내부 청소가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라고 소비자들에게 인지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네스프레소 머신 모델은 사용하는 캡슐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버츄오팝처럼 통통한 캡슐을 사용하는 버추어 모델이 있고, 나머지 하나는 미니 에센자처럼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캡슐을 사용하는 오리지널 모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모델의 공통점은 내부 청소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위생 관리를 중요시하는 소비자들의 니즈가 반영된 기능인 것이죠. 본론으로 돌아오자면 현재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버츄오팝의 구매 이유는 위생관리 측면에서의 편의성입니다. 제가 커피는 잘 몰라도 한깔끔하기 때문에 버츄오팝을 사자마자 설명서에서 청소랑 디스케일링 기능부터 찾아봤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처음 사용 시 청소 파트거든요.
2초 안에 버튼을 3번 <laughs> 빨리 눌러야 하는 스텝도 있고, 빨리 안 누르면 청소가 취소되는 거죠. Descaling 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Descaling을 하려면 descaling 모드 2단계로 바뀌도록 머신을 세팅해야 되는데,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열린 상태에서 뭘 누르라는 건지 닫힌 상태에서 뭘 누르라는 건지 종이 설명서 보면서 하기가 생각보다 복잡해요. 그래서 느긋하게 설명서 읽으면서 하다가 저 2번 실패했거든요. 그런데 버츄오팝은 네스프레소 어플 설치하고 머신 등록하면 블루투스 통해서 터치 한 번의 복잡한 과정, 그러니까 descale 모드 2단계 진입이 완료되는 겁니다. 무척 편하게 내부 청소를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2주 정도 사용해보니 단점도 있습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측면에서의 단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네스프레소 공식 사이트에서 버츄오팝 리뷰들을 읽어봤거든요. 근데 불평하는 리뷰는 특히 처음에 개봉하고 기기 오류가 난다는 내용이었어요. 머신을 막 개봉했거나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오류 사인으로 빨간불 깜빡이면 한숨부터 나죠. 사실 저도 언박싱한 날에 소프트웨어 오류를 겪었습니다. 설명서 보면서 청소 기능 실행하려는데 빨간불만 계속 깜빡이고 잘 안 되더라고요.
뭔가 예열이 굉장히 오래돼야 되나 보다.
그래서 영상 가이드도 찾아보면서 다시 시도했는데 머신이 descaling 모드 진입이 안 됐습니다.
시뻘건데? 애 불 아픈가?
결국은 코드를 뺐다 다시 꽂으니까 잘 됐어요.
원래 아플 때 빨간불이지 않아요?
모든 기기는 역시 문제가 발생하면 전원을 차단했다가 다시 켜면 대부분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아요. 물론 자주 오류가 발생해서 코드를 뺐다 꽂았다 해야 되면 굉장히 불편하겠지만 다행히도 저는 처음에만 오류가 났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나지 않았습니다.
오, 물 나와요, 물 나와요.
다른 분들 리뷰에서도 개봉하고 처음에 오류 났고 그 다음으로는 아직 괜찮다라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버츄오팝을 2주 정도 사용하면서 네스프레소 어플로 descaling을 2번 해봤는데 오류 한 번 없이 잘 작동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처음에 버츄오팝 샀는데 오류가 나면 그냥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코드 뺐다 꽂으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descaling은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꼭 그 어플로 실행하시는 게 간편하고 좋습니다. 하드웨어 측면에서의 단점도 살펴볼게요. 버츄오팝 구매한 날에 설레는 마음으로 언박싱을 했어요. 그런데 기기를 꺼냈는데 버츄오팝 바닥 쪽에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고무 패킹이 있거든요. 이 고무 패킹 한 개가 떨어진 거예요. 새 상품인데. 처음에는 불량품이라 생각해서 조금 당황했는데 다행히 잘 해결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버츄오팝 사용하시다가 바닥 쪽 고무 패킹이 떨어진 문제를 겪으시는 분들을 위해 해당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고무 패킹이 떨어졌을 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준비물은 젓가락만 있으면 돼요.
아니면 젓가락처럼 얇은 막대기가 있으면 됩니다. 바늘처럼 너무 뾰족한 걸 쓰시면 고무 패킹이 구멍이 나니까요. 젓가락처럼 적당히 두께가 있는 얇은 막대기를 준비해 주세요. 고무 패킹 보시면 구멍이 나 있거든요. 그 구멍에 막대를 끼워서 버츄오팝 바닥 쪽 고무 패킹 자리에 쏙 넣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사실 간단한 문제 해결법이기는 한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쳤어. 젓가락으로. 난 역시 멋있어. 지금껏 말씀드린 장단점을 통합한 총평입니다. 결론은 구매하기를 잘했다. 물론 앞에서 버츄오팝 단점에 대해 말씀드린 대로 특히 초기 소프트웨어 오류가 아예 없으면 좋았겠지만 해결 방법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언박싱 직후 초기 오류 이후로는 아직까지 오류가 없어서 저는 여전히 버츄오팝 사기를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소프트웨어 오류라든지 고무 패킹 빠진 문제 같은 것은 구매 이유 4가지가 충분히 상쇄시켜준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버츄오팝을 구매했으니까 기존에 쓰던 에센자 미니 C30을 처분할까 생각했는데 버츄오 캡슐이랑 오리지널 캡슐은 겹치는 원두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제외한 가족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해서 최소한 한동안은 원래 사용하던 에센자 미니 C30이랑 버츄오팝을 함께 사용할 예정이에요. 추가적으로 에센자 미니처럼 오리지널 캡슐을 사용하는 네스프레소 머신은 호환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커피 캡슐이나 티 캡슐 같은 경우도 네스프레소 머신과 호환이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구매 결정 요인이죠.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성수동 맥심 카누 팝업에서 본 캡슐 중에서도 에센자 미니랑 호환되는 캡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호환성 측면에서 에센자 미니 머신을 바로 처분하기에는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더욱 풍부한 커피 생활을 위해 두 머신을 한동안 최소한은 함께 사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버츄오팝 구매를 생각 중이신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요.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이 영상에서 보여드린 버츄오팝이나 에센자 미니 관련 자료 링크 기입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버츄오팝 구매 결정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